오늘은 제가 임팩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. 음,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좋은 임팩트는 어떤 건가요? 그러니까 강력한 임팩트, 정확한 임팩트, 그리고 우리는 뭐 임팩트 순간에 여러 가지 뭐 클럽이 열리고 닫히고 이런 정보들이 참 많은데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임팩트 순간은 본인이 이 정확하게 그 순간, 그 스틸 컷 같은 그 모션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게 무슨 뜻이냐면 임팩트를 하면 음, 내가 이 어드레스 상태에서 허리가 살짝 왼쪽이 열린 상태에서 어, 본인이 갖고 있던 클럽의 로프트에서 약간 세워주는 어떤 이런 동작 정도를, 이런 모션 정도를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, 그러면 내가 여기서 임팩트를 잘 이해하고, 어, 알고 있다라는 것을, 어, 확인하려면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허리를 돌려서 로프트를 약간만 세우는 동작을 정말 많이 연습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요. 어, 근데, 음, 임팩트를, 음, 부드럽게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, 음, 단단하게 해야 되느냐, 어, 여러 가지 이제 그 얘기들이 많이 있고요. 또 선수들은 단단하게도 하고 부드럽게도 합니다. 임팩트 순간을. 하지만 여러분들께서, 일반 골퍼분들께서 임팩트를 연습할 때는, 어, 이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돼요. 복잡하게 막 임팩트 순간을 어떻게 한다 생각하지 말고 이제 힘 전달에서의 임팩트 순간의 느낌은, 어, 예전 옛날에, 음, 저희 할머니가 힘이 없는 분이세요. 힘이 없는 분, 당연히 연세가 있으니까 힘이 없잖아요. 근데 할머니가 고스톱을 치는데요. 고스톱을 손목에 힘을 빼고 탁 쳐요. 이렇게. 그 순간의 어떤 힘 전달 방법을 임팩트로 생각을 하셔도 좋고요. 약간 스냅적인 부분도 있으니까요. 그리고 두 번째는, 어, 제가 어릴 적에 시장에 갔어요. 지금 현재는 뭐 마트에서는 볼 수 없는 광경인데, 어, 거기에 왜 그 냉동 얼린 생선이죠. 얼린 생선을 도마 위에 올려놓고 거기서 그, 그 생선 가게 아주머니가 도마에 올려놓고 생선 대가리를 탁 칩니다. 탁! 요 탁을 아셔야 돼요. 그렇다면 공통점이 뭐죠? 공통점이 다운스윙에서 임팩트에 전달되는 힘은 헤드가 점진적인 가속도가 필요하다는 거죠. 예를 들면 보세요. 부드러운 뭐 이런 느낌보다는 이 정도 위치에서 탁! 제가 힘을 빼건 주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헤드가 여기에서 탁! 제가 약간 멈추는 느낌을 갖고 있죠. 요렇게 탁 부딪히면서 끊어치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. 끊어치다. 그럼 여러분들 골프를 밀어치는 순간 음, 선수라면 은퇴해야 되고요. 일반 골퍼라면은 어, 밀어치는 순간 골프는 정말 재미가 없고 클럽별 거리 차이도 안 나고 캐리가 없어요. 캐리가. 캐리 거리가 안 나가는 문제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다운스윙 하는 이 부분에서 여기에 이 벽면에 힘주지 마시고요. 얼린 생선을 탁!